안녕하세요. 물감나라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남촌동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촌동은 천구백구십팔 년 남촌도림동으로 통합되었으며 서해안고속도로가 관통하고 소래길, 남동로, 호구포로 등이 경유하는 교통의 요충지이며 지역 전체 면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그린벨트를 지닌 녹지지역에 있습니다. 남촌동은 남동공단 배후 도시로 좁은 면적에 비해 많은 인구가 밀집되어 있으며 남동 아이씨 인접으로 서울 경기권으로의 빠른 접근성을 지닌 지역이기도 합니다. 주 거주자로는 고령 어르신과 독거노인이 상당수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공단 인접에 따른 외국인 근로자와 다문화 가족들의 유입이 많아져 남동구 차원에서도 복지와 관련하여 잘 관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남촌동의 면적은 구 점 칠오 제곱킬로미터이며 인구는 약 이만 오천이백육십이 명인 곳으로 네 개의 금융기관과 세 개의 학교, 일일구 안전센터 등과 열세 개의 경로당과 일곱 개의 복지시설이 갖추어진 지역입니다. 현재 건물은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지층부터 일 층, 이 층은 원룸 다섯 개씩 열다섯 가구이며 삼 층은 네 가구로 열아홉 개의 원룸의 공실이 한 곳도 없는 건물입니다. 공실이 없어 원룸 내부는 살펴보지 못했는데요. 지층의 두 곳만 제외하고는 모두 깔끔하게 수리된 건물로 내외부 상태 또한 모두 수리된 상태여서 유지관리 잘하시면서 임대 수익 얻으시면 되는 건물입니다. 인천 남동구 남촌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 이백삼십 제곱미터에 건축면적 백삼십일 제곱미터, 연면적 오백십일 제곱미터로 이천 년도에 제이 종일반 주거지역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조이며 용도는 다가구 주택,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사만 오천 원인 매매가 십억 구천만 원의 건물입니다. 현재 보증금 삼천삼백십만 원에 월 육백칠십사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은 팔천팔십팔만 원 나오는 수익률 칠 점 육 퍼센트의 원룸 건물입니다. 좌우로 이백 미터 이내에 교통과 생활 편의 시설이 있는 곳으로 원룸 건물의 특성상 발생하는 한두 개의 공실을 생각하더라도 좋은 수익률의 건물이라 생각되는 만큼 임대인 관리와 건물 관리가 적성에 맞으신 분에게 추천드리고픈 임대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